이런 오늘의 현실에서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우리 주민들은 이 정책의 해결 방안을 찾아야 될 것인가, 그것이 굉장히 큰 문제일 것 같은데, 항상 우리 법의 최상위 법에서 판시해준 그 내용이 길라잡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주제를 헌법 가치 실현을 위한 개발제한구역 관리의 방향성으로 잡은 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지금 단속은 원칙적으로, 법은 원칙적으로 집행이 되고 있는데, 과연 헌법에서 주민들이 재산권을 침해당하고 있고 또 이것이 정책적으로 해결되지 않는 이 부분을 헌법도 우리가 정말 힘들게 감내하고 있는 이 고통이 정당한 것이라고 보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헌법가치 실현을 위한 개발제한구역 관리의 방향성이라는 주제로 주제 발표를 맡은 전국개발제한구역국민협회 조희영 지회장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와주셨는데요. 저희가 오늘은 어떠한 탁상공론이나 이론적인 이야기보다는 반세기 가까이 우리의 삶을 억압했던 그런 규제의 현실에 대해서 정말 적나라하게 우리의 삶의 이야기, 그 아픔의 이야기를 정책적으로 우리가 앞으로 개선해 나아가야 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그린벨트 지정 이후에 숱한 세월을 음지에서 재산권 침해를 받으면서 살아온 주민들의 고통을 헤아리시고 이렇게 정책적으로 논의하는 이 공론의 자리를 만들어주신 이병길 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주제 발표자로서 각 분야의 전문적인 내용은 이후에 우리 전문가들이 오셔서 발제를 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과연 어떤 방향성으로 우리가 나아가, 나아가야 하는 것이 본질적으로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헌법적인 차원에서 그런 헌법의 법 해석학적인 입장에서 어떠한 길이 맞다, 어떠한 길로 우리 나아가야 한다라는 그 방향성의 제시를 오늘 주제 발표로 정했습니다. 먼저 서론입니다. 개발제한구역 제도와, 제도의 과거와 현재를 알아보고 구십팔 년도에 헌법재판소에서 개발제한구역을 어떻게 판시했는지 그 내용을 중점적으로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그 헌재가 판시한 내용대로 우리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헌법 불합치 판결받은 그 판시 내용을 오늘 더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헌법에서 불비례성, 공공이 그런 공공과 또 개인이 희생하는 그 불비례성을 어떻게 조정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 여러 가지 제도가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살펴보고 마지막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개발제한구역 문제는 앞으로 국회에서 더 많은 논의가 되어야 할 부분이기 때문에 이십일 대 국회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또 시사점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지을 것입니다. 먼저 개발제한구역 제도의 과거와 현재를, 우리의 오늘의 삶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개발제한구역이 도시계획법에 의해서 그린벨트로 지정됨으로써 현재까지 약 반세기가 흘렀습니다. 제도는 천구백팔십 년도와 구십 년도에 온전히 정착을 했고요. 이천 년대 초기에 들어서 일곱 개 중소도시권은 전면 해제, 그리고 일곱 개의 대도시권은 일부 해제되어 있어서 인구 백만 이하의 중소도시권인 춘천, 전주, 청주, 여, 여천, 진주, 충무, 제주 등 충북, 네, 이렇게 중소도시를 전면 해제하고 우리 남양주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그린벨트가 남아있는 대도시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저희가 지금 제도에 의해서 오늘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와주셨는데 이천십팔 년도가 아마 그 기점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이행강제금의 상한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폐지되게 됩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그런 불법에 단속되게 되면 수억 원에 이르는, 기존에는 오천만 원 상한이 있었지만 지금은 상한제가 없이 수억 원의 이행강제금을 부과받는 현실에 직면하게 된 것이죠. 그럼 이천이십삼 년 과연 오늘의 개발제한구역법은 어디에 와 있는 것일까요? 먼저 정권이 바뀐 이후로 많은 기조가 조금 달라졌습니다. 문재인 정권 하에서는 개발제한구역 토지를 공공성 강화의 측면에서 정부가 가용할 수 있는 어떤 토지로 보았던 반면에 현재는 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비수도권 백만 제곱미터 개발제한구역 해제 권한을 일부 네, 시도지사에게 권한을 위임했습니다. 그런데 아직 우리 수도권은 그런 단계까지로 나아가지 못하고 현안 삼십만 제곱미터에 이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행령 개정 사안이 오월 이일에 발표된 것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또 경기도에서 그 가이드라인이, 통합 가이드가 엊그저께 오월 이십일일에 발표가 됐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시면 개발제한구역 내에 불법행위의 일 차 시정명령 기간을 기존 상당한 기간에서 향후에는 삼십 일에서 오십 일, 그리고 이 차로는 십 일, 이렇게 이제 구체적인 기간을 명시해서 원상복구나 행정대집행의 절차나 이런 것들이 단축되고 원칙적으로 더 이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가이드라인이 나왔습니다. 사실 이 부분으로 인해서 우리 주민들 분들이 조금 많이 염려하고 계시는 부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오늘의 현실에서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우리 주민들은 이 정책의 해결 방안을 찾아야 될 것인가, 그것이 굉장히 큰 문제일 것 같은데, 항상 우리 법의 최상위 법에서 판시해준 그 내용이 우리의 길을 이제 길라잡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헌법 가치 주제를 헌법 가치 실현을 위한, 위한 개발제한구역 관리의 방향성으로 잡은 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지금 단속은 원칙적으로 법, 법은 원칙적으로 집행이 되고 있는데, 과연 헌법에서 지금 주민들이 재산권을 침해당하고 있고 또 이것이 정책적으로 해결되지 않는 이 부분을 헌법도 우리가 정말 힘들게 감내하고 있는 이 고통이 정당한 것이라고 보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구십팔 년도에 이미 헌법재판소에 그린벨트를 지정한 도시계획법을 가지고 헌법소원을 했었습니다. 당시 재판부의 결정은 빨간 표시로 된 체크 내용을 같이 읽어보실게요. 토지의 사용 수익의 길이 없는 경우에 토지 소유자가 수인해야 하는 사회적 제약의 한계를 넘는 것으로 본다. 입법자는 되도록 빠른 시일 내에 보상 입법을 하여 위헌적 상태를 제거할 의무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판례 자체가 개발제한구역 토지에 대해서 사용 수익의 길을 제한한 것은 사회적 제약의 한계를 넘는 것으로 본다고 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행강제금을 수억 원을 받았기 때문에 사회적 제약의 한계를 넘은 것이 아니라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땅에 대한 재산권, 사용권, 수익권을 침해한 것 그 자체로 사회적 제약을 한계를 넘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는 그거에 더해서 불법으로 인한 이행강제금을 수억 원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당시 구십팔 년도 판시보다도 훨씬 더 지금은 더 기울어진 삶 속에서 우리가 고통받고 있는 것이겠죠. 당시에 재판부는 어떤 결정을 했느냐면요. 당시 재판부는 개발제한구역법을 지정한 도시계획법 이십일 조 자체가 위헌적인 요소가 있다. 왜냐하면 보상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 내용은 헌재에서 결정할 사항이 아니라 입법자의 재량으로 되도록 빠른 시일 내에 보상 입법을 하여 위헌적 상태를 제거할 의무가 있다라고 판시를 했습니다.
이 말은, 이 판시의 의미는 국회에서 보다 많은 개발제한구역 정책들을 입안해야 되고, 그래서 그 법, 도시계획 자, 도시계획법 자체가 가지고 있지 않은 보상에 대한 부분을 국회에서 법으로 만들어줘야 한다라는 것을 당시 재판부가 판시한 것입니다. 그 내용을 같이 더 살펴보면요. 구십팔 년도 십이월 이십사월 헌법소원 전원재판부 판시사항의 키워드를 정리했습니다. 그 법 조문을, 그 판시 내용을 읽어보면은 그 재판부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현금으로 보상을 해주던가 아니면 지정의 해제를 해주던가 토지 매수 청구권 제도로 갈음하여 위헌적인 상태를 해소해서 보상을 하라라는 내용으로 판시를 했거든요. 그리고 보상의 구체적인 기준과 방법은 헌재에서 결정할 사항이 아니다. 다만 공익과 사익의 불비례성, 그러니까 공익으로 인해서 너무나 많은 사익이 침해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비례가 맞지 않으니 행정의 기본 원칙이기도 한 이 비례성을 회복하여서 광범위한 입법 정책적인 보상을 빠른 시일 내에 마련하라. 이것이 당시의 헌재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벌써 구십팔 년이니까 시간이 많이 흘렸죠. 되도록 빠른 시일 내에, 되도록 빠른 시일 내에 국회가 우리는 이래줄 것을 기다렸는데 지금도 이 자리에 이렇게 많은 그린벨트 토지주들이 모인 것을 보면 빠른 시일이라는 것이 너무 우리에겐 너무나 가혹한 오랜 세월로 벌써 반세기 가까이 이 제도가 운영되어 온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헌법, 헌재에서 판시한 그 불비례성이라는 것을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이것이 앞으로 모든 행정이나 입법이나 그것의 기준이 될 수 있는 헌, 헌재에서 제시한 방향성입니다. 개발제한구역 위반 행위에 대한 원상복구와 처벌 규정만을 두고 있을 뿐 토지 소유자가 받는 불이익을 보상하는 규정을 두고 있지 않다. 당시의 판시 내용이 이런 내용이었고 그 이후에 여러 번의 국회에서 개발제한구역법의 일부 개정안들이 통과되어서 지금은 그때 당시보다는 보다 다양한 입법 정책적인 옵션이 마련돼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우리가 어떻게 공익을 위해서 우리 사유재산이 침해되었고 우리의 그런 재산권이 침해되었는데 어떻게 그것을 회복할 것인가. 그것은 판시한 것처럼 국회에서 입법 정책적인 옵션을 사용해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정의 해제를 할 수 있고, 또 오늘 또 발제의 내용이 또 다른 주제가 될 것이지만 주민 지원 사업을 활성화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우리 남양주시에서 또 많은 사업 참여자가 계신 훼손지 정비 사업을 통해서 또 위헌적인 상태를 제거할 수 있도록 어떠한 방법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국가에서 그린벨트 토지를 사들이는 방식으로 토지 매수 청구 제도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실외 체육시설을 이용할 수도 있고, 다양한 그 법 내에서 법이 규정하고 있는 한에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만 어떠한 정책이 과연 실효성 있게 정말 그동안 침해받았던 그 억울함과 서름과 재산권의 침해를 정말 잘 그 불비례성을 조정할 수 있는가에 대한 정책적인 효과성, 실효성, 이것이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법에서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다양하게 갈 수 있는 길들이 있어요. 우리가 그린벨트 땅을 가지고서 야영장이나 아니면 실외 체육시설 이런 것들을 할 수도 있고 훼손지 정비 사업을 할 수도 있고 하지만 지금 현행 법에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또한 규제들로 인해서 그 길은 법, 형식적으로는 법이 길이 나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안에 들여다 놓고 보면은 이게 나와 맞지 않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사정과는 요건에, 법의 요건에 맞지 않다던가 제도가 너무 까탈, 까다롭다던가 해서 실질적으로 형식적으로는 법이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나 내가 내 재산을 실질적으로 재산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다양한 걸 해보니까 되지 않더라. 그래서 여전히 그런 불법이라고 법에서는 계속해서 우리를 불법이라고 규정하고 단속도 더 원칙적으로 강화해야 된다는 입장 속에서 이렇게 많은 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길을 그 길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표적으로 세 가지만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토지 매수 청구권 제도입니다. 토지 매수 청구권의 제도는 당시에 헌재가 판시했을 때 그린벨트 해제를 해줄 수 있다. 다만 해제가 어려우면 국가가 그 땅을 사들여서 현금 보상의 형태가, 그러니까 충분한 현금적인 보상이 되려면 내, 그 땅을 사들이는 방법도 할 수 있다라는 걸 헌재에서 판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토지 매수 청구권 제도 같은 경우에는 현금 보상의 대체적인 수단으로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또한 형식적인 입법이라는 비판을 마주할 수 있는 것이 예산이 부족하고요. 또 내 땅을 사주세요 라고 신청을 했을 때 백 퍼센트 다 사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매수 청구 대상의 토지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 백 퍼센트 모든 사람의 땅을 다 사주는 게 아니에요. 뭐 그린벨트라고 해서 다 사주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나는 지금 재산권 실현이 어려우니 내 땅을 국가에서 사주기를 바라는데 그것도 갈 수 없는 길이다. 먼저 개발제한구역법 제십칠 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토지를 매수 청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자격이 나와 있는 조문이거든요. 개발제한구역법 제십칠 조 제일 항에서 삼 항에 해당하는 내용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항 개발제한구역으로 지정될 당시부터 계속하여 해당 토지를 소유한 자. 제이 항 토지의 사용 수익이 사실상 불가능하게 되기 전에 해당 토지를 취득하여 계속 소유한 자. 제삼 항 제일 호나 제이 호에 해당하는 자로부터 해당 토지를 상속받아서 계속 소유한 자. 지금 혹시 지정 당시부터 땅을 가지고 계신 분 계시, 계신가요? 지정 당, 나는, 어, 지정 당시 때부터 토지를 소유하고 있거나 상속에 의해서 지정 당, 우리 조상 때부터 우린 수용될 당시부터 나에 대해 이르기까지 토, 토지를 계속 개발제한구역 토지를 소유하고 계신 분 한번 손을 들어서 표시를 좀 해봐 주십시오. 네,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지금 여기 전체 좌석수의 십 퍼센트를 차지하지 않는 분이세요. 그래서 저분들만 토지 매수 청구권을 활용하실 수 있는 분인 겁니다. 그 중간에 내가 나는 매매를 해서 취득한 지 오 년이 됐습니다. 십 년이 됐습니다. 하는 분들께서는 사실상 법이 규정하고 있는 매수 청구권 제도도 활용할 수 없다. 우리는 자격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입니다. 지금 그 국토부에서 엘에이치의 그 이 토지 매수 청구에 대한 사업을 이렇게 뭐라고 하죠? 하도급은 아니고 <laughs> 그 운영 대신해서 이제 엘에이치에서 이 토지 매수 청구권 제도를 해서 땅을 매입하고 하는 업무를 대행해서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통계 자료를 요청한 겁니다. 그래서 연도별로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제 오 개년의 그 매수, 토지 매수 신청 대비 매입 현황 자료를 확보했는데요. 전체 일 년에 한 육백억 원 가량의 예산을 가지고서 이렇게 손들 표현해 주신 분 중에서 그 자격이 되신 분들을 토지를 국가에서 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신청했을 때 실제로 그 매입이 이루어지느냐. 아까 전체의 십 퍼센트가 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저분들 중에서 또 신청했을 때 실제로 정말 엘에이치와 계약을 통해서 내 땅을 팔 수 있는 분들 평균적으로 봤을 때 십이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러면 아까 또 여, 이 중에서 십 퍼센트로 줄였는데 그 십 퍼센트 중에서 또 십 퍼센트를 줄이는 거니까 전체 일 퍼센트가 되지 않는 수치인 겁니다. 그리고 또 매수 후에 관리가 있-, 어려움이 있고 또 도시계획 시설 결정이 돼 있고 도로나 하천인 경우나 또 소유기간이 오 년 미만이거나 경사도가 삼십육 도 초과되거나 하는 경우에는 또 팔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지 매수 청구권 제도가 과연 실효성이 있는가 했을 때 여기 계신 많은 분들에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네, 두 번째로는 훼손지 정비 사업을 살펴보겠습니다. 훼손지 정비 사업은 우리 남양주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지금 정책적으로 또 사업 여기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혹시 훼손지 정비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 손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네, 한 삼, 사십 퍼센트가량 지금 참석해 주신 것 같아요. 훼손지 정비 사업도 지금 현재 법 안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내포되고 있는데요. 먼저 사업부지 내 녹지 조성의 문제점. 내 땅의 바로 옆에 사실 훼손 정비 사업은 기존의 동식물 시설을 개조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창고 부지 옆에 공원을 만들었어요. 녹지를 만들었어요. 시민들이 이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현저하게 이용 가치가 떨어지는 녹지를 창고 옆에 만들어 놓고 시민들이 오라, 와서 이용을 하라 했을 때는 굉장히 그 실효성을 거두기 어렵다라는 내용이고, 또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토지를 기부 체납해야 하기 때문에 아, 이것은 너무 그린벨트 해제나 아니면 용도가 판매시설까지 올라가지 않는데 너무 가혹한 지금 기부 체납률을 거두, 거두어들이는 것 아니냐, 이러한 시각도 있습니다. 또 기부 체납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도시계획이 되어 있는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 공원이 없었기 때문에 시민들이 원하는 정말 크고 쾌적하고 좋은 많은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원을 만들 수 있었느냐? 애초에 그런 길은 없었다는 거죠. 애초에 법의 현실과 각 지자체의 현실이 달랐기 때문에 기부 체납을 받아줄 수 있는 토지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원을 만들고 싶어도 정말 우리 그린벨트 주민들이 불법이라는 오인 속에 또 형사처벌받는 아픔 속에 우리가 그러면은 정말 시민들을 위해서 좋은 걸 만들어보자 라고 했는데 시를 위해서 또 공공을 위해서 기여할 수 있는 길조차가 없었기 때문에 과연 계속 우리 개발제한구역 주민들은 이등 시민으로, 불법 시민으로 이렇게 전락되어야 있어야 하는가에 대한 문제도 제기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훼손지 정비 사업을 진행해 가는 과정에 있어서 여러 가지 건축 또한 행정 민원들이 많을 것입니다. 우리 단순히 이제 우리 가깝게는 남양주시 공무원 분들만 하시더라도 업무가 너무 많으실 거예요. 너무 많아서 당연히 행정은 이렇게 느려질 수밖에 없고, 건축 허가가 빨리 해서 뭔가 빨리 짓고 싶은 분들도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천천히 하시고 싶은 각자의 사정들이 있으실 텐데, 행정이 과연 그 행정 수요가 주민들의 그 정책적인 수요를 받쳐주고 있는가, 그리고 용도를 그저 창고 용지로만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기존의 것을 다 부수고 새로 짓는 것이 과연 유의미한가, 정말 많은 국가적인 손실은 아닌가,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국가적인 손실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또한 그 건축 준공을 내는 데 있어서도 임시 사용 승인이라던가 도로 점용 허가라던가 여러 단계의 그 건축 민원들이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삼 분 남았네요. 우리 앞으로 그 발제자께서 주민지원 사업은 해주실 거기 때문에 어, 이거는 추후에 이 부 순서 때 하는 것으로 하고요. 최근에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이제 결론을 마무리 짓고 이제 저는 내려가 볼 텐데, 그렇다면 국회에서 우리 개발제한구역법은 국회에서 모든 것들을 사실은 입법 정책적으로 이제 정책을 마련해줘야만 우리가 길이 열리기 때문에 사실 국회에서 앞으로 다가오는 총선도 있지만 지금 남아있는 시간들을 통해서도 사실 국회가 많은 역할을 해주는 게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어 제가 십팔 대부터 이십일 대 국회의 그 현황을 좀 조사를 했어요. 십팔 대에서 이십일 대 국회에 이르기까지 개발제한구역법을 평균적으로 서른한 건, 그러니까 삼십일 점 칠 건들은 발의를 하더라고요. 한 국회 십팔 대, 십구 대, 이십 대, 이십일 대에 거쳐서 평균적으로 서른한 건의 개발제한구역법을 발의를 합니다. 그런데 그 발의한 건에 있어서 원안이 가결되거나 또한 수정 가결돼서 통과되는 경우는 사 점 칠오 건입니다. 얼마 되지 않죠. 그러니까 삼십 건을 열심히 발의를 계속 해줘야 한 네 건 정도가 통과될까 말까 하는 건데, 그럼 현 이십일 대 국회는 잘하고 있느냐? 현 이십일 대 국회는 이 옆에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지만 내 그 십팔 대부터 이십일 대 국회에 이르기까지 평균적으로 발의한 건수도 낮고 통과된 법안의 건수도 낮다. 이 부분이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현재 그 두 건에 통과된 건이 의안번호 일오칠삼팔, 네. 당시에 국토위원장이 발의한 법안과 또 국토위 간사가 제출한 두 건의 법안만이 통과됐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 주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기울여야 할 것은 우리 개발제한구역법을 발의해주고 통과시킬 수 있는 국회의원이 있느냐, 그리고 그 국회의원을 국토위라는 그 정확한 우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상임위의 소위나 그 상임위의 소위의 간사나 위원장격으로 당선시켜서 우리에 대변할 수 있는 국회의원을 우리가 가지고 있느냐. 사실 그게 가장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일 년이 채 남지 않은 그 시간이 남아있는데 현재 현역 이십일 대 국회를 이제 임기를 남기고 계신 그 국회의원들께서 평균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앞으로 그 평균에 미치려면 개발제한구역법만 해도 열 건 이상을 더 발의를 해주셔야 될 거고요. 그중에 두 건은 통과를 시켜야만이 이십일 대 국회가 의미 있었던 그 평균에 가까웠던 국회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민들, 주민들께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요. 단순히 이렇게 나와, 나, 이런 자리에 나와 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역구의 국회의원이나 아니면 비례대표 국회의원이라도 우리의 의제를 관심을 가져주고 우리의 의제를 발굴해서 법으로 만들어줄 국회의원을 만들어야 된다. 그게 가장 사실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 시사점을 남겨드리고 남은 시간 동안에 우리가 앞으로 일 년 후에 있을 그 선거에서 우리가 보다 똑똑한 유권자가 되어야만 하고 남은 시간 동안에는 기존의 그런 의원들이 잘 해주기를 보면서 또 그런 거를 지켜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시사점을 남기고 저는 헌법 가치의 실현을 위한 개발제한구역 관리의 방향성에 대한 기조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는 이 부 순서 때는 우리 각 발제자분들, 전문가분들이 오셔서 훼손지 정비 사업과 주민지원 사업 또 다양한 시군의 상황들을 말씀해 주실 겁니다. 이 부의 자리를 이동하지 마시고 잠시 쉬셨다가 우리 같이 더 전문가의 토론을 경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